11월 1일 월요일 보건부 보도자료와 정부 브리핑에 따른 COVID-19 소식입니다. 재신다 아던 총리는 11월 1일 오후 4시 브리핑을 통해 오클랜드가 11월 9일 화요일 밤 11시 59분부터 레벨 3 지금보다 완화된 제한인 Step2로 이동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확진자 발생으로 현재 오클랜드와 같은 레벨 3인 와이카토의 일부 지역은 11월 2일 밤 11시 59분부터 규칙이 완화됩니다. 뉴질랜드 전국에서 백신 접종 대상자 중 1차 접종은 370만 9,315명, 2차 접종은 315만 9,301명이 백신 주사를 맞았습니다. 각 주요 지역 보건위별 백신 접종률을 살펴보면 노슬랜드 지역 보건위 백신 접종률은 1차 79%, 2차 64%입니다. 오클랜드 메트로 지역 보건위 백신 접종률은 1차 91%, 2차 81%입니다. 와이카토 지역 보건위 백신 접종률은 1차 87%, 2차 72%입니다. 캔터버리 지역 보건위 백신 접종률은 1차 91%, 2차 74%입니다. 병원 입원자는 53명으로 어제 56명보다 3명이 감소했고 중환자실에는 3명이 입원해 있습니다. 최근 커뮤니티 발병으로 병원에 입원한 확진자의 전체 평균 연령대는 47세입니다. 11월 1일 새로운 커뮤니티 감염자는 162명이며 오클랜드 156명, 와이카토 5명, 노스랜드 1명입니다. 크라이스트처치는 새 확진자가 없습니다. 새 지역 확진자 162명 중 70명이 기존 확진 사례와 연결되었고 92명은 감염 경로를 조사 중입니다. 지난 8월 17일 이후 최근 커뮤니티 발병에서 누적 확진자는 3,510명이며 현재 커뮤니티에 남아있는 활성 확진자는 1,882명입니다. 지난 2주 동안 감염 경로가 확인되지 않은 확진 사례는 421명입니다. COVID-19 전용 전화인 0800-358-5453을 이용해 바이러스 감염이나 기타 관련된 내용을 문의할 수 있습니다. 오클랜드 커뮤니티 확진자와 가족 1,115명이 집에서 안전하게 격리 중입니다. 여기에는 372가구에 564명의 확진자가 포함되었습니다. 오클랜드 핸더슨의 요양원 해밀턴 미도스 Retirement Village에서는 직원 1명이 추가로 확진됐습니다. 이 요양원에서는 거주자 8명과 직원 2명, 모두 10명의 확진자가 발생했고 감염자 중 2명이 병원에 치료 중입니다. 카토에서는 새 확진자 5명 발생했고 해밀턴 1명, 나루아 와이하 1명, 오토라항아 2명입니다. 와이카토의 확진자는 모두 공중보건 감독하에 격리되어 있습니다.
노슬랜드에서는 1명의 새 확진자가 발생해 누적 확진자가 13명입니다. 확진자들은 모두 격리되어 있습니다. 보건부는 노슬랜드 확진자가 방문한 관심 위치를 주민들이 확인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보건부는 오클랜드의 레드베일, 로즈데일, 뉴딘, 위리, 드리, 핸더슨, 매뉴에라 지역 주민들이 백신 접종을 했더라도 증상이 조금이라도 보이면 검사받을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클랜드의 커뮤니티 누적 확진자 3,351명 중 1,573명이 회복됐습니다. 와이카토의 누적 확진자는 123명이고 37명이 회복되었습니다. 노슬랜드의 누적 확진자는 13명이고 3명이 회복됐습니다. 정부에서 관리 중인 접촉자는 3,143명입니다. 어제 하루 전국에서 19,135명이 COVID-19 검사를 받았습니다. COVID-19 검사소나 백신 접종센터의 위치를 확인하려면 healthpoint.co.nz 웹사이트를 방문하면 됩니다. COVID-19 공식 웹사이트 covid19.govt.nz에서도 관련 정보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백신 증명서가 필요한 사람은 www.mycovidrecord.nz에서 백신 접종 증명서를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COVID-19 백신 접종에 궁금한 점은 뉴질랜드 의료보건 복지 분야의 종사자들이 모인 한인단체인 Korean Community Wellness Society에 한국어로 문의할 수 있으며 구글 폼 링크를 통해 질문할 수 있습니다. COVID-19에 확진된 뉴질랜드 한인 동포는 긴급 방역 물품을 오클랜드 영사관 027-297-0123 또는 027-646-0404에 신청할 수 있습니다. 개인정보는 보호되며 영사관에서 직접 제공합니다. 오클랜드에서 김도영입니다.